안녕하세요. 축구에 미친 사람 축구미입니다.
코리안 몬스터 김민재의 미친 활약이 화제입니다. 나폴리가 괴물 수비수 김민재를 앞세운 단단한 수비를 바탕으로 아약스를 대파하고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전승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나폴리는 오일 이천이십이 이십삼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에이조 삼 차전에서 열 명이 싸운 홈팀 아약스를 육 대 일로 대파하였습니다. 앞서 잉글랜드의 리버풀, 스코틀랜드의 레인저스를 잇따라 제압한 나폴리는 이로써 삼 연승을 달리며 에이조 선두 자리를 굳게 지켰습니다. 이날 김민재는 공중볼 따내기 삼 회, 볼 경합 일 회를 시도해 모두 성공하였고 네 차례 공을 가로채는 등 엄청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또 지난 경기 나폴리는
일 일 이탈리아 나폴리의 마라도나 스타디움에서 열린 토리노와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세리에에이 팔 라운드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최근 리그 사 연승과 함께 개막 팔 경기 무패를 기록한 나폴리는 리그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를 포함하면 열한 경기 연속 무패입니다.
경기 전에는 홈팬들 앞에서 세리에에이 구월의 이달의 선수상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부터 시작된 세리에에이 이달의 선수에서 아시아 국적의 선수가 선정된 건 김민재가 처음입니다.
아시아 최초 이탈리아 세리에에이 리그 이달의 선수상 수상과 요즘 미친 활약을 하는 김민재 선수에 대한 중국 웨이보 반응입니다.
궈안의 레전드. 터키로 간 것이 옳은 일이었어. 이걸 궈안의 결과물로 봐야 하니? 음, 현재 울고 있는 궈안 팬들. 김민재는 중국 슈퍼리그의 레전드. 김민재를 보면 눈이 정말 즐거워져. 궈안과 나폴리의 팬으로서 처음으로 두 팀의 교집합이 생겼다. 김민재를 보면 마치 한국 모함을 보는 것 같아. 미래 세계 최고의 수비수. 현재 이탈리아 리그에서 그보다 강한 수비수는 없어. 정말 대단하다. 위다바오의 중국 수비수 파트너였지. 어쨌든 그는 리버풀을 완전히 압도했고 그 경기로 인지도와 함께 강함이 증명됐어. 옆집의 김민재는 챔피언스 리그에 나가서 활약하고 있는데 우리는 여전히 여자 축구에만 만족하고 있지. 비참하다. 이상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